코인 관련 투자 사기, 주식 투자 사기, 각종 리딩방 사기, 부업 사기까지 사기꾼들로부터 여러분의 삶을 지켜드리는 쉴드 일일구입니다. 쉬운 부업을 미끼로 피해자들의 금전을 갈취하는 사기업체 Flea Mall. 해당 사기업체의 웹사이트 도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사기업체는 아르바이트 구인 사이트에 집에서 할 수 있는 쉬운 고수익 알바가 있다는 공고를 올려 부업을 찾고 있는 피해자들을 모집합니다. 이후 모집된 피해자들을 관리 중인 텔레그램으로 유도한 후 간단한 리뷰 작업을 시키고 소정의 상품권을 지급하며 피해자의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후 어느 정도 신뢰가 쌓였다고 판단되면 피해자를 바람잡이와 한 팀으로 묶은 뒤 팀 미션을 권유합니다. 해당 팀 미션은 초기에는 소액으로 진행되지만 피해자의 차례가 되면 고액의 미션이 진행되며 중도 포기 시 투자금을 반환받지 못할 것이라고 협박하며 피해자의 미션 진행을 강제합니다. 그러나 해당 미션을 진행해도 커미션과 투자금은 돌려받지 못하며 결국 피해자는 기존 투자금과 추가로 진행한 미션 금액까지 전액을 갈취당하게 되는 사기 유형입니다. 사기를 당했다면 즉각적인 대응은 매우 중요합니다. 골든타임 내에 피의자를 추정하지 못하면 피의자는 재산은닉, 자취를 감추는 등 영영 찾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기 피해 금액을 되찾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만약 사기가 의심된다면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꼭 받아야 합니다. 저희 쉴드 일일구는 피해자분들께 적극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은 비용이 들지 않으므로 도움을 꼭 받아보세요.